지금 뭐 한숨 쉬었어. 아이고 또 연장 뭐 일 못한 게 연장 탓한다더니 깎어 얼른 빨리빨리 해야 저거 이제 작업이 언제.
안녕하세요, 꽃보다 이입니다.
오늘 주제가 뭔지 제가 사전에 말씀드렸죠.
네, 김치.
유이 씨 혼자 만들면은 망하니까 전문가를, 재원 씨 어머니예요.
백종원 선생님? 음, 동금 엄마.
아, 왜 갑자기 와? 엄마야 누구야? 한 무대기가 와보냐? 한 무대기가 와.
아, 엄마한테 뭐 좀 배우려고.
갑자기 웜에 이 작거다.
아, 엄마 이거 무거워.
아니 뭐 뭐는 깜짝이야. 아니 뭐냐.
아니, 엄마 알았잖아요.
어.
방금 우리 다 여기 들어왔다가 나가고. <laughs>
아이 그래 내가 이제 김치는 그럼 김치는 이렇게 진짜 지금
엄마, 나 김치 아직 얘기 안 했는데.
아
<laughs> 이거 다 김장 재는 거 또 딱 아시네. 장사를 또 오래 하셔가지고.
아이 그럼 딱 척이면 척이지.
<laughs> 제가 몰라서 엄마한테 오늘 김치 담그는 거 배우려고 이렇게 사왔어요.
아니 근데 여러 가지는 진짜 잔뜩 사오긴 했네.
그러면 엄마 이 재료들로만 김치 만들 수 있는 거죠?
아니 근데 이거는 너무 부실해 형편없어. 이거는 안 돼. 항상 이렇게 이거는 김치 재료, 김치 담을 수 있는 재료야.
우와.
여기는 허브, 청각, 바다에 요거는 뭐냐?
아, 이거 허브! 주스, 주스.
일 년에 한 번 딱 담는 거야. 이거는 멸치.
음.
요거는 갈치 속젓이야. 갈치 속젓인데 이거는 뭐냐?
아.
접시에다 편편히 깔아. 깔아갖고 한 일 분 넘게 이 분 안 되게 살짝 전자레인지에다 돌려. 돌린 다음에 이거 좀 바삭바삭해지잖아.
네, 이제 본격적이게 요리를 시작할 건데요. 엄마, 그러면 오늘 나한테 화 안 낼 거예요?
아. 잘 따라하면 화 안 내고 못 따라하면 재원이한테처럼 혼낼 거니까 그 각오를 해야 되는 거야. 음식 배울 때는 옛날에 막 후라이팬 아래 막 대가리 이렇게 짱!
뿅! 뿅!
왜 또 숙여야 돼? <laughs> 숙여야 돼?
배추를 짜면 된다.
아니, 어, 그래, 그래, 잘하네. 그래, 갖고.
아, 아 힘들어.
벌써 힘들면 어떡하냐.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한장하겠네 참말로. 그리고 이제 송송 썰어야 돼. 왜냐면 잘하네.
송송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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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어. 어디? 칼질 밑에까지 야무지게 탁. 유이야. 내가 내가 말했지. 그러니까 또, 또 네 혼내킬라. 내가 본저 또 요만큼 지금 말 나와. 욕 나올라 그래. 이거 송송 내가 송송 썰으라 그랬잖아. 아예.
송송. 아, 이거 칼이 별로 안 좋나 봐.
아이고 또 연장 뭐 일 못한 게 연장 탓한다더니 또 나왔네. 칼이 안 들어가면 다른 게 좀 일 못한 게 요걸 요, 요렇게 이렇게 막 이따 또 썰으면 돼. 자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.
아, 이거 칼이 문제였네. 이제 구 회차 되니까는 저도 이제 손으로 하는 거는 꽤 잘하지 않나요?
이거 초고추장 찍어도 먹어도 돼.
어, 근데 짠데?
짜다고 그렇게 안 짤걸?
어.
유이야 무 깎아봤어?
아니요?
깎어. 사정없이 깎어 그냥 여기다 대고. 깎어 얼른 빨리빨리 해야 저거 이제 작업이 언제 너 그거 유이야 칼로 채 쳐봤어?
아니요?
칼로 채 안 쳐봤어?
아, 무서워.
김치는 사 먹어야겠다. 오케이.
어머니가 생각하시는 아들의 장점?
장점? 옛날에는 아주 개판이어서 없었는데 먹고 살라고 한 거, 노력을 하는 거. 재원이 같은 애하고 결혼하지 마. 걔는 며칠 지나면 질려버려, 질려버려 아주. 어디서 들어오잖아. 그럼 바지 같은 거 벗지. 휙 돌려고 휙 던져버리면 이사 갈 때 보면 장로 우회가 뒤집어져 갖고 걔 나 그래서 항상 너는 하나님이 살아도 며칠 못 살고 도망간다. 아 근데 유이야, 애초에 자를 때 네가 좀 약간 두껍게 자르니까 약간 좀 얇게 잘라봐.
네?
이게 이따 젓가락 없는 사람 이걸로 젓가락 해도 되겠어요? 나무 젓가락 해도 되겠어요? 이걸로 한 장 어겼어. 지금 이게 진도가 너무 안 나가. 한 장 어겼네 참말로 내가. 아 내가 좀 하고 해주고 싶다.
후! 응?
지금 뭐 한숨 쉬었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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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이랬는데?
음식 만들 때 그렇게 정성이 안 들어가면 맛이 없다.
아니, 칼질을 하면서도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이 생각이 드네. 오늘은 다들 퇴근 늦겠다. 아우, 씨, 이거 승질나네, 이거 칼질. 다 했다.
다 했어? 그렇지, 그렇지. 됐어, 이제 됐어. 어, 됐, 됐는데. 어, 빨리빨리 해.
네.
지금 진도가 늦어, 지금. 두 개.
네.
두 개만 넣어봐, 그 국자로. 두 개. 아니, 좀 써보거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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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보거니. 어, 그 아까 그런 식으로. 뚜깔. 아, 까딱. 오면 왜 이렇게 손이 적냐. 두 개. 그렇지. 그렇지. 두, 그렇지. 멸치가루가 넣으면 감칠맛이 난다 그랬지. 아까 감칠맛이 무슨 뜻인지 알아?
그럼요.
어떤 뜻?
후. 그럼 배추는 언제 넣어요?
요걸로 또 숟가락 여기 하나 들어간 것 같은데?
숟가락이요?
어. 아까 숟가락 여기 있었잖아. 지가 모르면 내가 어떻게 알아?
아,
지가 모르면 요거 딱 꺼내. 그럴 땐 딱 꺼내라 했잖아. 요 정도 먹어봐야지. 네 간을 봐. 먹어. 맛이 어떤 것 같아?
맛있는데? 이게 남들한테 팔아야 되니까.
아, 진짜로 팔 거야?
네.
오, 얼마 받아?
동구 엄마랑 나랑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이만 원?
안 되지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이것도, 이것도 그때 도둑놈이야.
와, 근데 진짜 김치 때깔 난다.
아니, 손을 왜 손가락, 아니, 있잖아. 뭐, 이제 쥐가 가, 지나간 것처럼 손가락을 누르 따북따북 예쁘게.
음.
그렇지.
와. 와, 이만 원인데? 자, 이제 김치가 만들어졌습니다. 예! <laughs> 저 이거 처음이에요, 태어나서.
몇 번 해봤어, 여태? 처음, 진짜?
응.
아, 진짜 너무 잘했다. 고생했다. 오늘 김치를 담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어?
나중에 결혼해서 나의 아이와 나의 남편에게 꼭 해줘야겠다라는 느낌으로.
부모님은 생각 안 해보네, 이저쪽.
아, 부모님!
너무 애썼어가지고 지금 보쌈김치 맛있게 잘라놨어. 같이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. 냄새가 벌써 합격이다.
아, 너무 좋아요.
아, 그래.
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비계랑 같이 그렇게 먹어봐. 먹어봐. 얼마나.
진짜 녹아요.
음, 음 맛있어.
맛있어요?
음, 맛있네. 내가 아까 이제 가르쳐준 대로 항상 입력해놨다가 다음에 시부모님 선물하면 기가 막히다. 막 재산을 천만 원 주고 싶은데 한 오천만 원 주, 준다. 재산을. 그렇게 사랑받아. 왜 그냐면 그러니까 며느리감만 너무 예뻐.
일 등 며느리감인가요?
보기만 해도 사랑스럽지. 아깝지. 재훈이는 하지 마. 왜 그러냐면 재훈이 질려버려. 며칠 있으면 재훈이 내가 또 상처받아. 재훈이가 또 아 너무 훌륭해. 오늘 유이 진짜 고생했어. 아이고.
똥손
똥손 마켓.
마켓!
뿅! <laughs> 안 받고 늦어서 어떡해.
안녕하세요. 방문 판매 왔습니다. 어머, 안녕하세요. 뭐 하는 거야?
안 먹고 있는데요?
어, 딱 좋아요, 지금.
뭐가 뭐가 좋아?
아, 너무 오늘 뭘 판매하려고 왔냐면요.
안 사, 안 사, 나가.
제가 직접 담근 김치를 판매하려고 왔어요. 동금 요리사님이랑 같이 만들었어요.
동금이요?
네. 어?
동금이가 누구야?
재원이 오빠는 엄마인데?
<laughs> 정말 맛있겠군. 김치는 한국의 고유 음식입니다.
맞아요. <laughs> 왜 그러시죠?
처음 만들어봤지?
어.
아, 사야 돼요, 무조건?
아, 지금 드셨잖아요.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다 뜯어가지고 이거. <laughs> 그릇 팔천 원짜리야.
오, 괜찮네, 그럼.
근데 그거 내가 나중에 가져갈 거야.
왜요?
그거 내 거거든.
근데 내가 영, 계속 안 먹고 있다면 영원히? 가져갈 수 있을까? 동전으로 드릴게요.
백 원짜리밖에 없는데?
에이, 이거, 이거 요즘 동전이 더 귀한 거 몰라?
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, 이택조입니다. 귀한 어, 편지와 물건을 받아가지고 내 조카 중에 유이라고 있어요. 똥손마켓에 큰 도움 주신 당신에게 유이가 직접 만든 김치를 드립니다. 야, 마음이 얼마나 천사 같아. 삼촌한테 그래도 갓 담근 김치 고맙다고 이렇게 해서 다 이제, 야, 이제 시집가도 되겠네 이제. 어휴, 괜찮은데? 마음이 가, 가득하잖아. 마음이 마음이 얼마나 천사 같아. 삼촌이 용돈 해가지고 우리 저기 유이한테 이거 보내도록 할게요. 아, 잘 먹을게, 유이.
선생님 잠시만요.
아니 근데 이렇게 촬영이 되는 거야? 뭐 하는데? 이거 뭐야?
이것 좀 먹어봐.
나 안 먹어!
아, 김치야, 김치.
안
나쁜 사람들.
뭐 좋은데?
와.
누가 만들었어?
좋지? 내가. 어때?
별로야.
이거 오빠는 엄마랑 같이 만든 거야.
아, 뭔 소리야.
진짜야.
근데 김치 맛이 왜 이래?
어, 엄마한테 물어봐. <laughs>
<laughs> 그럼 뭐 어떡하라고? 이거 사라고?
응.
아니 집에서 요즘 내가 먹던 김치가 이 김치인가 그러면?
이거야.
아 그래?
어. 이 오빠 내가 만들었다고 하니까 그냥 무조건 맛없다고 하는 거 봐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와, 이거 또.
그 김치랑 이 김치가 같은 김치라면 너 냉장고가 문제가 있는 거야. 아니 같은 김치인데 왜 이렇게 맛이 달라?
만 오천 원.
어, 알았어, 만 오천 원 보낸다.
또 집에서 먹으면 맛있을 거야.
카카오페이. 알았어, 보냈어 이제 가.
여기 우리 집인데? 똥손 마켓!
똥손 마켓.
뿅!
아, 뿅.